자, 문제 볼게요. X는 얘를 따르고 Y는 얘를 따른다 했어요. 그렇죠?
네.
근데 두 그래프가 만나는 점의 그러니까 에프에이와 지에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같다는 거죠. 그죠?
음.
이거를 표준정분표로 바꾸시면은 에이 마이너스 팔 얼마? 이. 그렇죠?
네.
그러면 에이 마이너스 십이분의 얼마가 돼?
이.
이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네.
그렇죠. 근데 해보시면은 이게 갑자기 뭐 어때요? 같지 않아요? 왜 A가, 에이비 값 나와 안 나와요? 안 나옵니다.
네.
자, 왜 그러냐? 이게 꼭 이렇게 만나는 거 없죠. 부호가 반대일 때도 만날 수 있잖아요.
음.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이거?
네.
그러니까 영에 대해 대칭인데 표준정분표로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이게 우리 y값이 같다는 게 꼭 어떻게 되는 거야? 똑, 예, 같은 점이 아닐 수 있어요.
같은 점이 아니에요.
그렇죠? 예. 만나는 점인데 얘가 만나는 점이긴 한데 부호가 반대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음, 네.
이해되나요?
네.
이럴 수도 있다는 거죠. 이걸 이제 간과하면 안 되고 씨 마이너스 에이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이에이가 얼마?
이십.
이에이가 이십이다. A가 얼마다?
십.
십이다 라고 되는 거죠. 그렇죠?
네.
네, 여기 십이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렇죠?
네.
자, 우리가 이제 y로 쓰는 거니까요. y는 십이 뺀 다음 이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어, z가 얼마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죠.
네.
그럼 얘한테 얘 빼면 되는 거고, 아, 여기 위에 있는 거 빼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빼니까 구가 되는 거. 끝에 일 번 된다는 사실을 알겠죠.
네.